김부겸 총리 생각을 하면, 그리고 나는 이제 83년도에 우리나라 청소년 축구가 박종환 감독이 이끌고 세계대회 4강을 갈 때 그때야.
네. 맞아요. 그랬죠.
그게 83년도 여름인가 그랬어요.
네. 그렇죠.
내 기억에. 그때 김부겸 선배가 뭘 하고 있었냐면 경북대 후문에서 복사집을 하고 있었어요.
아, 예.
그래요? 내가 군대에서 제대해가지고 그 형한테 밥 얻어 먹으러 놀러를 갔어.
네.
오.
응? 놀러를 갔더니 그 형이 막 복사하면서 야 시민아 시민아.
응.
어? 왜 하면 좋노? 그래서 뭐요? 그랬더니 야 새벽에 저거 맨날 새벽에 하는데 일나가 응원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?
<laughs> 축구를.
왜요? 그랬더니 아 전두환이 생각하면 응원해주기 싫고 졌으면 좋겠고 근데 아들 저래 열심히 뛰는 거 뭐 이기으면 좋겠고 내가 왜 하면 좋을지 모르겠다 이러더라고.
어. 와, 오.
네. 아, 형 그래도 선수들이 열심히 하는데 응원은 해야지. 아무리 전두환이가 미워도.
어.
근데 역시 그래야 되겠지.
어.
이랬던 둘이야.
예.
아, 눈물 난다.
근데 그 형님은 국무총리도 하셨고 나는 장관도 했잖아.
네.
이만하면 인생에서 정말 축복받은 거지.
네.
그렇죠.
세속적 기준으로 보면.
아, 그럼요.
더 일을 하라는 그런 신호가 대중으로부터 오고 내가 그럴 형편이 되면 할 수도 있지만 또 안 해도 그만하면 충분하잖아.
아, 그럼요.
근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나는 그 김부겸 총리를 생각을 하면 늘 1983년도 경북대 후문의 그 복사집에서 나누었던 대화를 떠올리곤 해요.
아.
네.
참 좋은 형이거든.
예, 좋은 분이죠, 진짜.
네, 근데 지금 이건 아니라는 거지. 이거는 대중의 소망을 거슬러 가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뭐 야 그러면 야 시민아 그러면 내한테 전화해서 얘기를 하지 와 그렇게 공개적인 장소에서 말하는.
아.
아 그건 형님이 공개적으로 하니까 나도 공개적으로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거 매불쇼 이 부분 딱 떼가지고 좀 주세요.
네.
그 주변에 계신 분들 혹시 보시면 저 유시민이 저 못된 놈이 와서 형님 총리님한테 이래 얘기하던데요.
네.
라고 해서 좀 전해주세요.
아. 알겠습니다.